대파는 잘못 보관하면 며칠 안에 냉장 보관을 하더라도 검게 썩거나 곰팡이가 슬거나 점액질이 생기면서 부패가 빨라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냉장 저장을 하기 전에 집에 굴러다니는 투명 페트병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파뿐만 아니라 사실 모든 채소들이 워낙 수분 함량이 85에서 95%까지 많다 보니까 세균이라든지 곰팡이가 증식할 수 있는 최적의 수분 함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래 저장이 어렵고 부패가 빠른 거죠. 1인 가구, 2인 가구들은 채소 사다 놓기가 겁나는 거 아니겠어요? 다 오히려 썩어서 버리니까. 이렇게 물기가 많은 상태로 냉장 보관을 하게 되면 며칠 안에 냉장 보관을 하더라도 검게 썩거나 곰팡이가 슬거나 점액질이 생기면서 부패가 빨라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냉장 저장을 하기 전에 대파의 수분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제거를 해주고 보관을 하게 되면은 대파의 호흡작용이 더뎌져서 호흡으로 인한 수분 손실과 무름 현상이 늦춰지기 때문에 신선도를 좀 더 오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대파는 흑대파라고 하더라도 겉에 흙이 묻은 부분만 한 겹, 두 겹 정도 벗겨내면은 속은 아주 뽀얗고 깨끗하잖아요. 그리고 흙이 묻어있는 뿌리 가장 가까이 잘라낼 수 있는 데까지 깨끗하게 잘라내시고 뿌리를 싹 싹 뚝 자르지 말고 약간 그 남겨놓은 상태에서 가장 가까이까지 잘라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신문지나 또는 키친타월로 둘둘둘둘 말아가지고 싸가지고 비닐봉지, 검정 비닐봉지도 좋고 뭐 하얀 <laughs> 비닐봉지도 좋지만 그런 데다가 이렇게 세워서 넣어가지고서는 냉장고 안에 넣어두시면 서로 무게를 받는 닿는 면들이 세워놓으면 뿌리 부분은 아래로 가게 하니까 이게 단단하잖아요. 그래서 부분들이 물러지지 않고 오래 2, 3주 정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완전 밀봉을 해서 넣으면 그 속에서 수분이 계속 그 안에 응축이 되면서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비닐로 싸서 보관할 때는 꽉꽉 채우지 말고 느슨하게, 그리고 입구도 느슨하게 묶어야지 밀봉을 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그 안에다가 당연히 물기가 생겼을 때 흡수할 수 있는 페이퍼 타월이나 신문지 같은 것들 제일 정답인 것 같고요. 그래도 요즘 깔끔한 주부님들은 그래도 냉장고에다 흙이 묻은 대파를 어떻게 보관해, 그럴 때는 저도 대파를 사가지고 다 겉껍질 벗겨내고 자기 전에 씻어가지고 놓고 자요. 밤에는 좀 시원하니까. 놓고 자면은 아침에 일어나면 물기가 어느 정도 말려 있습니다. 그랬을 때 페이퍼 타월 뜯어다가 깨끗이 더 물기들을 닦아내고 아까처럼 해가지고 페이퍼 타월로 싸고 비닐봉지에 넣어서 냉장고에다가 세워서 보관을 하시면 좋은데, 이게 대파가 워낙 길잖아요. 그래서 냉장고에 넣어둘 만한 데는 없을 거예요. 길이대로 그대로. 그럴 때에는 흰 부분하고 녹색 부분을 반 잘라서 보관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흰 부분하고 녹색 부분은 수분 함량의 차이가 있어서 오히려 같이 보관을 하시게 되면 녹색 부분에 수분들이나 미끄덕미끄덕하는 물질들이 나오게 되면 오염이 되니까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따로 보관하시는 것도 좋겠고요. 깔끔하게 해서 보관하시면 2주까지 물기 제거 완전히 하고 하면은 무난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냉장고에다가 근데 요거를 세우려면 문내에 있는 좀 높은 칸에다가 이렇게 세워둘 수는 있기는 하지만 쉽지는 않죠. 자꾸 쓰러지니까 요럴 때는 집에 굴러다니는 투명 페트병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명 페트병을 잘라 가지고 거기다가 채워서 넣는데 그때도 비닐에 채울 때하고 똑같아요. 너무 꽉꽉 채우시면 안 되고요. 느슨하게 채워가지고 위에 비닐봉지 이렇게 쓰이신 거 살짝 느슨하게 묶어가지고 세워놓으시면 좀 잘 세워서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냉장 보관한 대파들이 2주에서 3주 냉장고에서 보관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때가 돼도 2주 정도 됐는데도 아직도 많이 남았어. 아, 이거 그럼 버려야 되나? 이러시는데 이럴 때는 냉동 보관하셔야죠. 냉동 보관 시에는 바로 쓸 수 있도록 깨끗이 씻어서 밤에 놔둬서 물기가 저절로 자연 건조되게 하고, 그리고 나서도 페이퍼 타월로 물기를 싹 닦아가지고 뿌리는 냉동 보관 중에 잡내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잘라내고 흰 부분, 녹색 부분만 잘게 쓸 수 있는 어슷썰기를 한 것, 다져 놓은 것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빠르게 붙지 않고 냉동되도록 해서 보관하시면 자리도 많이 차지 않고 나중에 쓰실 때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찌개나 국 등은 해동하지 않고 그대로 냉동한 걸 투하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볶음을 할 때에는 파기름을 먼저 내서 쓰시면은 그 파향이 파기름에 아주 되살아나니까 냉장 보관한 생파하고 다를 게 없습니다. 무침이나 양념장 등은 물렁하지 않도록 냉동 대파는 비추천하게 됩니다. 좀 식감이 너무 없거든요. 그리고 냉동 대파는 1, 2개월 동안까지는 대파의 향이 그대로 유지되는 편인데 2개월, 3개월째 되면은 그 향이 점점 약해지고요. 4개월 이상이 되면 향이 급속도로 소실되는 경향이 있어서 사용이 어려우십니다. 부지런하신 분들 이렇게도 해 드시는데요. 뿌리째에 있는 대파는 뿌리가 있으니까 심어 놓으면 살 수 있겠죠. 근데 초록색까지 그대로 해서 꽂아 놓는 게 아니라 흰 부분 그거 한 5cm 정도 되게 이렇게 잘라 가지고 화분에 꽂아 놓으면 한 2주 후부터 3번 내지 5번 정도 수확할 수 있을 정도로 길러 나오거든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밭에서 기른 대파처럼 2주 후부터 수확해서 드실 수 있는데 뭐 계속 되는 건 아니고요. 3번 내지 5번 수확하면 잘 하셨다 이렇게 되고요. 화분이 없다, 흙이 없다 이러신 분들은 사실 아까 페트병 이용해 가지고 거기다가 수경재배를 하셔도 돼요. 물을 담아 놓고 똑같은 방법으로. 근데 수경재배를 하면 빨리 자라요.
일주 후부터 수확을 해서 드실 수 있는데 한 2, 3회밖에 수확 가능하지 않고요. 식감과 향은 사실 수확하면 할수록 점점 약해지기 때문에 더 이상 드시래도 뭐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드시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대파는 마늘과 마찬가지로 쿰쿰한 냄새 나잖아요. 이게 유황 성분이 들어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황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알리신 성분이 들어있어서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대파의 흰 부분 이런 걸 총백이라고 해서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력을 강화하고 땀을 나게 하고 해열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에 대파즙이나 대파국을 끓여서 먹으면 감기를 떨굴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많이 사용을 했었고요. 그 외에도 혈액순환이라든지 소화액 분비를 도와줘서 위 건강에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파의 초록색 부분에는 플라보노이드와 비타민C 함량이 높은 편이어서 항산화 작용을 도와줄 수가 있고요. 초록색 부분은 무침이나 볶음 같은 것들의 색깔이나 향을 살릴 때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국이나 찌개를 끓일 때에는 불을 끈 다음에 마지막에 넣어주시면 향과 시각적인 효과를 볼 수가 있어서 도움이 되겠습니다. 파만 넣고 육수 국물 낸 다음에 대파만 썰어 놓고 해도 향긋하고 좋고, 또는 어떤 때에는 달걀 푼물을 넣고 그런 대파들을 같이 넣어주면 영양적으로도 좋고 향도 좋고, 팥국도 많이 끓여 드시죠. 이런 것들도 굉장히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향도 좋고 맛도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대파 뿌리는 깨끗이 씻어서 말려 놓으셨다가 고기 삶을 때 고기 잡내 없었는데 우리 어머님들 많이 쓰시잖아요. 그럴 때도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뿌리서부터 흰 줄기 부분 또 녹색 줄기 부분 어느 하나 버릴 수 없이 잘 쓸 수 있고, 잘만 하면 <laughs> 뿌리째 넣어놓고 몇 번씩 긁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정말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채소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양파는 제대로만 보관하시면 신선도를 꽤나 오래 보관하면서 쓸 수 있는 채소이긴 해요. 그런데 잘못 보관하면 냄새 나고 막 꺼멓게 곰팡이 피고 물러져서 나중에 양파망 속에서 <laughs> 난리가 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양파는 통풍, 온도, 습도, 빛, 요 네 가지를 잘 조절해 주시는 게 핵심입니다. 저장 방법에 따라서 영양과 맛 다 잡을 수 있으니까 상황에 따라 잘 보관해서 드시면 좋은데요. 일반적으로 작고 단단한 양파가 큰 양파보다 수분 함량이 적어서 오래 보관이 가능하고요. 양파망에 보통 사면은 5kg, 10kg 이러면 꽝꽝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서로 부딪혀서 짓물러 가지고 거기서 수분이 나와서 곰팡이도 생기고 무름 현상도 생기고 이렇게 되는데, 일단 양파를 사오시면 양파망에서 다 꺼내서 하루 정도 수분을 좀 날려주시면 더 오래 보관하실 수가 있고요. 생겼던 습기들이 마르게 되면 그 다음에 신문지로 하나씩 싸서 보관해 주시면 훨씬 오래 쓸 수가 있고요. 빛이 있으면은 싹이 나려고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빛이 좀 안 들고 그늘지고 온도도 너무 높으면 온도 습도가 맞으면 또 싹이 나니까 온도도 조금 낮은 쪽에 창고에 이렇게 넣어두시면 정말 오래 보관하실 수 있죠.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빛이 안 드는 곳에, 통풍이 잘 되고 이런 곳에 보관하시면 좋은데, 요 방법으로 좋은 게 그 양파망이긴 한데 양파망에 너무 사올 때는 꽉꽉 들어서 진물 넣어서 그러거든요. 느슨하게 넣어서 보관하시면 되겠고요. 또 아니면 양파망 대신에 옛날에는 어머님들 신으시는 스타킹이 많아서 요게 양파가 보통 스타킹에 한 개씩 이렇게 들어가요. 줄줄이 사탕처럼. 그러니까 올라간 스타킹이 있으면 여기다가 키친타월 이렇게 싸셔가지고 하나 넣고 하나 매듭을 지어주면 그 다음에 이렇게 서로 부딪히지 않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줄줄이 사탕처럼 해서 길게 매달아 두시면 아주 오래 두고 통풍도 잘 되고 해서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양파가 너무 많이 샀다 그러면은 실온 보관보다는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게 좋기는 한데, 냉장 보관할 때도 냉장고에 습기를 조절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게 어떻게 하느냐, 한번 펴서 습기 다 말려주셨다 그랬잖아요. 신문지나 이런 걸로 하나씩 다 싸셔도 좋고, 종이 상자, 종이 박스에 들어갈 만큼 줄줄이 세네 개씩 이렇게 해서 둘둘 말아서 싸도 좋고, 이렇게 넣으시고 습기를 흡수할 수 있는 마른 숯덩어리 좀 넣어주시면 습기가 조절이 되니까, 종이 박스는 통풍도 되고 하니까 이렇게 넣어주시면 꽤나 오래 보관하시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15도 이하의 서늘하고 건조하고 빛을 직접 받지 않는 곳에 보관하여 싹이 잘 나지 않으니까 여름철에 오래 보관하시려면 이런 방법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 그렇게 해서 냉장 보관을 해주시면 습기가 조절이 되니까 6주에서 10주 정도 더 오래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양파 냄새를 다른 거에 오염을 시키기도 하지만 양파도 저장 중에 호흡작용이 활발해서 수분하고 가스를 방출을 하게 돼요. 그래서 다른 채소들이나 과일들과 같이 한 박스에다가 보관을 하면 서로 영향을 주면서 습기가 차고 환기가 안 돼서 물러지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싹이 나기도 쉽고요. 그러니까 양파는 양파대로 단독 보관을 하시는 게 가장 좋겠고요. 호흡작용으로 방출되는 수분과 에틸렌 가스가 축적이 되면 환기가 안 되는 환경이 만들어져서 양파 껍질하고 양파 알맹이 사이에 까뭇까뭇하게 그 곰팡이들이 막 피어요.
그게 이제 무름 현상하고 같이 엉겨지면 까맣게 변하면서 물컹물컹하게 되니까 치우기도 힘들어지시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 개만 그렇게 되고 다른 거에 오염이 되지 않게 한 알 한 알 이렇게 따로 싸주시는 것도 기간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사과가 내는 에틸렌가스는 양파의 노화와 부패를 촉진을 시키게 되고요. 감자와 양파를 같이 두게 되면 양파의 알릴 화합물, 그 자극성인 냄새가 나는 화합물들이 감자의 대사작용에 영향을 주어서 감자는 발화가 촉진되고 양파는 또 오히려 빨리 무르는 현상이 서로 상호작용이 일어날 수가 있어서 보관상 좋지 않으니까 꼭 양파는 단독으로 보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요리를 하다가 양파를 껍질을 벗겨놓은 상태에서 애매하게 양파가 남는 반 개만 썼다, 뭐 4분의 1개만 썼다 이러면 이거 어떻게 하지? 그래서 걱정이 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 양파는 보관할 때 대파처럼 물기가 최대의 적이니까 키친타월로 물기 잘 닦아내시고요. 밀폐용기나 지퍼백에 넣으셔서 꽉 잠궈서 보관을 하면 1, 2주 정도는 싱싱하게 보관을 하실 수 있고 다른 음식할 때 잘 쓰실 수가 있겠고요. 이때에도 다른 채소랑 함께 보관하지 않도록 하시는 게 더 오래 보관하시는 방법이고요. 이거보다도 더 오래 보관하고 싶다 이러면 잘게 썰어서 건조시켜서 조리용 양파가루로 만들어 가지고 쓰시게 되면 한 3, 4개월 정도는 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양파가루로 쓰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양파하고 식초는 중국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건강을 위해서 꼭 먹어줘야 되는 음식이라고 해요. 옛날에 중국집에 가면 춘장이라서 양파 나오고 식초 이렇게 나오기도 했는데, 그들이 이제 돼지고기라든지 이런 거 많이 먹고 하니까 기름기 많이 먹으니까 심혈관계 질환을 개선하기 위해서 그렇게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양파는 음식에 단맛도 주고 향도 주는 향신 채소로 유용하게 쓰이는 건데 심혈관계 건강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주는 건강 채소예요. 그래서 고혈압이라든지 고지혈증 등 혈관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게 양파다. 하루에 50g에서 100g 반 개 정도 꾸준히 드시게 되면 심혈관계 질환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런 거죠. 이거는 왜 그러느냐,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고 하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있고, 이 퀘르세틴은 주황색 껍질 부분에 더 많아요. 이 주황색 껍질 부분이 곰팡이가 안 슬게 깨끗이 씻어서 말려가지고 차로 해서 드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니까 퀘르세틴은 혈관 내의 염증이라든지 혈관 손상을 줄여주기도 하고 혈압, LDL 콜레스테롤 감소, 혈전 형성 억제 등 아주 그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데 좋은 작용들을 많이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드시면, 장복을 하시면 좋은데, 이때에는 생양파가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생양파로 먹는 방법 뭐가 있겠어요? 생양파로 드시려면 요즘에는 간장, 식초, 설탕 약간 넣고 해가지고 양파절이 이렇게 해놓는다든지, 양파를 비타민C가 많은 오이고추하고 이렇게 된장에다가 버무려 가지고 같이 드신다든지 이렇게 해서 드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맛있게도 드시면서 건강도 챙기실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양파가 유황 성분이 들어있어서 알릴화합물 성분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매운맛, 이런 자극적인 향, 그런 맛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자극적인 음식들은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주의가 필요한 식품이거든요. 양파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인 퀘르세틴은 다행히도 수용성이기 때문에 또 열에 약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찬물에 10분 정도 양파를 썰어서 담가놨다가 가볍게 흔들어 내시고 또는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서 드시게 되면 도움이 되겠고요. 양파는 아까 혈전 억제 작용이 유황화합물 때문에 있다라고 그랬잖아요. 혈전 억제를 하기 위해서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은 양파를 너무 과량 섭취하실 때에 너무 작용이 세져서 피가 오히려 묽어져 가지고 수술을 한다든지 하면 출혈이 너무 심해질 수도 있으니까 심장질환에 좋다고 혈전 용해제 들고 계신데도 너무 많은 양파를 드시는 거는 삼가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의사와 상담 후에 섭취량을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